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가성비가 정말 좋은 단독주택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의 대지 면적은 72평, 실사용면적은 45평을 사용을 하는 단독주택 현장인데요. 분양가가 무려 4억 1,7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4억대 치고 넓은 실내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초등학교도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웬만한 주변 편의시설들을 다 도보로 누릴 수가 있는 입지적으로도 좋고 금액대적으로도 착한 가성비가 정말 좋은 단독주택 현장이에요. 이곳의 기반시설은 LPG가 아니라 도시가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4억대 치고 이 정도 마감 수준과 이 정도 마당 크기, 실내 면적을 가진 단독주택은 정말 오랜만에 봤는데요. 가성비 좋은 단독주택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유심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외관과 실내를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건물 외관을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이 앞쪽에 주차 공간이 있는데요. 주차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 대 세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추후에 이 위쪽을 막아서 약간 필로티형 형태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건물은 3개 층 구조를 사용을 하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 건물 외관은 전부 스타코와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세대 출입문은 지금 이 앞쪽에 있는데 따로 대문은 추가 시공을 하셔야 돼요. 이 위쪽에 이렇게 태양광으로 설치가 된 전등도 보이고요. 울타리는 이렇게 검은색 울타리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마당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이곳의 대지 전용 면적은 64평을 사용을 하고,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정도 마당 크기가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당할 것 같습니다. 지금 마당 우측에 이렇게 부동수전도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실 우측으로는 4칸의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따로 띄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 밑 공간에다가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일괄소등 버튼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면은 좌측으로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이 있는데, 거실부터 하나씩 보여드리고 주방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 바닥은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 위에 이렇게 대형 바리솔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TV 자리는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이 공간에 TV를 두셔야 되는데 TV 둘 자리가 조금은 애매한 것 같아요. 이 좌측으로는 이렇게 월패드와 보일러 조절기, 각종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거실 뒤쪽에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이 위쪽에 이렇게 two-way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방은 따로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 한 대와 이쪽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 같은 경우에는 양문 개폐형 두실 수는 있는데 이쪽은 수직형 냉장고를 두셔야 될 거예요. 아마 폭이 좀 작기 때문에 수직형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주방 동선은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주방 가구는 모두 한샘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도 따로 이렇게 환기창이 양옆으로 나 있기 때문에 뭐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이쪽으로는 이렇게 싱크볼 하나와 콘센트, 그다음에 3구 쿡탑, 위에 후드, 이 하부에는 밥솥 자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뒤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이 생각보다 큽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배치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스템장을 하나 짜 두시고 세탁용품을 보관하시는 용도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다용도실 뒤쪽에 이렇게 뒤쪽 테라스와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에요. 지금 이 앞쪽이 이 경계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추가적으로 사용을 하신다고 하시면 이 공간부터 이 공간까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거실 주방을 보여드렸고, 1층에는 별도의 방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긴 복도를 따라 서게 되면은 1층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1층 방에도 따로 이렇게 환기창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층 방 사이즈도 넉넉한 편이에요. 그래서 부모님을 모시고 사시는 분들에게도 추천을 해드리는 현장이고요. 일단 마감 자재는 거실과 다 동일합니다. 바닥은 강마루, 벽은 실크 벽지, 환기창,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네요. 지금 여기 공간은 계단 밑 공간으로 별도의 작은 팬트리장으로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1층에 방이 있다 보니까 공용 욕실이 있는데 공용 욕실이 특이합니다. 이 공용 욕실 안쪽에 이렇게 이동식 욕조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옆쪽으로는 샤워 파티션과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 제가 아까 공용 욕실이 특이하다 했었잖아요. 바로 이쪽 문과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한쪽 문은 손님이 오셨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출입문이 있고요. 다른 한쪽 문은 1층 방에서 전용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문이에요. 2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에 이렇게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안쪽 공간을 활용을 하셔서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1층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 2층으로 올라갈 텐데 2층 올라가는 계단 높이도 적당하고 이 옆쪽으로 핸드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가 오르락 내리락 하실 때에도 전혀 불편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곳곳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2층에 올라오게 되면은 방 2개와 공용 욕실, 테라스가 있는데 가장 먼저 테라스부터 보여드릴게요. 테라스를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테라스보다는 작은 발코니가 맞을 것 같아요. 뭐 사이즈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일단 이 앞쪽으로 이렇게 막힘이 없는 전망을 가지고 있어서 뭐 답답함은 없습니다. 이제 정면에 있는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 현장은 정말 창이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 한쪽으로는 환기가 가능한 창 하나와 이렇게 픽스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감 자재는 다 동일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다면은 층고가 조금 낮아요. 이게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은 따로 별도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붙박이장이면은 뭐 웬만한 수납은 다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제 방마다 개별 보일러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공용 욕실을 보기 전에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집이 막 정말 예쁘고 포인트는 없지만 실용적으로 잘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이쪽 방 역시 시스템 에어컨과 환기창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방에도 두 칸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2층 방들을 보여드렸고요. 좌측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네, 공용 욕실은 전체적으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환기창, 그다음에 세면대, 양변기, 이 옆쪽으로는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정면에는 또 다른 테라스 공간이 있어요. 이쪽은 테라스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여기는 추가적으로 약간의 어닝을 씌우시든지 아니면 선룸으로 꾸며 두시고 사용을 하시면은 나만의 카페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이제 2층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요. 마지막 3층 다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3층 다락방에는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전기 판넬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층고는 지금 이쪽까지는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걸어 다닐 수는 있는데 이 옆쪽으로는 조금 다니기 힘들어요. 대신에 이렇게 수납 공간에 다 짜주셨기 때문에 개인 창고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 어린 자녀의 놀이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3층 테라스로 가보겠습니다. 네, 3층 테라스 공간도 그렇게 넓은 사이즈는 아닌데 그래도 잠깐 머리를 식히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변이 숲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요. 물론 뭐 초등학교도 걸어 다닐 수는 있습니다. 네, 이렇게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4억 1,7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는 단독주택을 다 보여드렸고요. 이곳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